채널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게임 바로 슈퍼 빠니맨. 멋진 녀석들의 하리님과 최현님과 함께 해볼 건데요.
뭐지?
게임 모드 요 데스매치 한번 해볼 것 같은데 사실 저도 뭐하는 게임인지 잘 모르거든요. 일단 한번 저희 셋 다 지금 처음 해보는 건데 이거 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게임이 진행이 될지. Let's go. 구경만 살게.
어!
야, 이거 근데 뭐 잡는 것도 있던데 잡는 거 어떻게 하지? 아, 시프트구나.
나 왜 꺾여 죽어?
어! 고정키 더블.
요. 아, 잡지마!
머리 잡기, 머리 잡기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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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노란 놈 누구야?
일로 와. 절로 가.
이렇게 뛰어서 바로 그냥.
절로 가.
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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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내가 가만둘 줄 알고. 아!
잠시만, 이거 내가 너무 불리한 것 같아.
엄.
왜요?
어, 야, 잠깐만.
기습! 기습! 아! <laughs>
일로 와, 일로 와.
아, 내가 간다. 내가 간다. 아, 아, 어, 어.
이겼다.
바로 그냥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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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
예라이, 죽어라.
어, 나 아무것도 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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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?
<laughs> 누워서, 아, 날아간다! 오, 살았어, 살았어. 야, 너 어떻게 살았냐?
어, 어떻게 살았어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야, 잡아! 잡아, 잡아서 다시 한번 여기 가시에.
놔봐, 놔봐. 놔봐, 놔봐, 놔봐.
이야, 아!
아, 야, 아파, 아, 아,
<laughs> 점프 뛰어서 잡아가지고 내리고. <laughs> 잠깐만, 나도 죽었다.
아,
뭐, 지들끼리 알아서 죽네. 에이드.
오지 마.
자, 여러분, 레몬탕후루와 타임 머스켓 대기 중입니다.
이겼다.
아니, 이거 써니가 너무 잘하는데?
넘어갑니다. 아, 내 머리 꺾였어.
어, 나 죽었어. 이거 익사해?
이거 익사도 돼?
아니, 이거 못, 못 꺾이는 거야.
어, 어, 아니, 아니. 아니, 님들 여기서 어떻게 나가? 아, 컨트롤 개빡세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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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주.
아, 적배!
넣었다! 넣었다, 넣었다! 파랑색이.
<laughs>
<laughs> 야, 뺄 수도 있어, 저거.
아싸, 맛있다.
어!
<laughs>
제대로 덩크슛 넣었어요. 여기서 할인이 삼 초 안에 올라가지 못하면은 죽었는데, 혼자.
아싸, 이겼다.
<laughs> 아니.
배고파요.
<laughs> 절로 가시고. 이거.
어, 눈사람, 눈사람이다.
<laughs> 아야, 내가 눈 걸리다 사람이 죽었어.
<laughs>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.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!
<laughs> 아, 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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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.
뭐야, 이거? <laughs>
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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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,
죽어라, 그냥. 아, 야, 안 나와.
자, 나도, 나도 같이 하자.
붕, 붕. 아.
아! 안 되겠다. 하린 감히 날 밀쳐? 아! 어, 오! 야, 나 살았어! 미쳤어!
어때?
야, 관전 모드다, 관전 모드.
야, 머리 두 대를 쳤는데 쟤는 안 죽어.
<laughs>
내가 좀 돌머리잖아.
인정.
죽어라, 그냥.
이거 어쩔 건데.
안 되겠다. 심판 등장!
아, 아, 아.
흐차! 어야! 야! 꺼져, 꺼져봐. 아유, 비켜보세요. 아, 이거 왜 죽어, 이거. 쟤 무쇠야, 무쇠. 왜 이렇게 대가리가 단단해.
아니, 현이 너무 잘한다, 진짜. 무슨 머리를 맞춰도 안 죽어.
아, 형이
현실마용 지린다니까?
아리님 별거 없으시네요.